너무 돈을 많이 요구하는 사람. 신굿은 하기 전에 테스트를 먼저 받아라. 돈을 많이 들이지 말고.
음.
그게 먼저인 것 같아. 나만 믿어. <laughs> 그건 아닌 것 같아. 응? 그리고 조금 급하게 마음을 안 먹었으면 좋겠어. 나를 빨리 잡는 사람이 있어. 바로. 그런 거는 피해. 충분히 생각도 해보고 충분히 움직여보고. 그리고 나는 그래. 내 몸에 뭔가 반응이 와. 신이라고 하면. 근데 반응 없이 그냥 무조건 너는 신이야. 넌 요거 아니면 안 돼. 그냥 몰아붙이는 사람 있어. 너 요거 아니면 내 집 식구 누가 죽어. 나는 그건 사기인 것 같아. 신 안 받는다고 식구들이 죽지는 않는 것 같아. 지 업이겠지만 풍파는 겪어. 풍파는. 빨리 날 잡자. 너는 금방 해야지 된다. 너는 큰 무당 된다. 그건 다 거짓말인 것 같아. 그러니까 자꾸 사기꾼 소리 듣지. 그리고 1년에 막 구슬 2번, 3번, 4번. 이건 사기야. 그 다음에 누구 풀어야 된다. 그 다음에 또 뭐 풀어야 된다. 그거는 다 사기인 것 같아. 제발 좀 <laughs> 당하지 말고. <laughs> 또 하나 부탁이 있으면 우리 집 오려면 좀 일찍 왔으면 좋겠어. <laughs> 다 당하고 오지 말고.